반갑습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분들, 네, 대박 종목만을 전해드리는 현우입니다. 자, 상승 추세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의 조정이 나온 걸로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거 조정이라고 할 수도 없고요. 지금 오만 원대 유지를 해주면서 그리고 큰 상승이 나올 거라 여러분들 지금은 잠시 관망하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제 큰 장대 양봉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고 수익 크게 보셔야겠죠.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분들 또는 신규로 진입해 보실 분들 이 종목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죠. 자, 보는 안목이 저는 다르다고 생각하고요. 이 종목으로 앞으로 큰 상승 나오면서 전부 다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 잘 선택하셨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 종목으로 앞으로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 다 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 꾸준히 보셔야겠죠. 그러려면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셔야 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가져오고 정보를 가져오는데 여러분들 구독 누르는데 다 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누르셔야겠죠. 제가 올려드렸던 이전 영상에서 이 일 전에 올려드렸죠. 천육백 회가 나왔고요. 좋아요가 팔십칠 개가 눌렸습니다. 자, 조회수 대비해서 좋아요가 너무 안 눌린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좀 좋아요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한 번씩 꼭 눌러주십시오. 댓글도 보시면은 댓글도 많이 달렸어요. 좋은 글도 많이 올려주셨는데 댓글 올려주실 때마다 제가 답글 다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시간 되실 때 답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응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대기업부터 해서 모든 큰 종목들, 우량주들이죠. 우량 종목들이 크게 변동성을 나타내고 주요 그룹들이 value up을 공시하였습니다. 자, 이 뜻은 주가를 상승시키겠다는 거고요. 여러 가지 방면으로 지금 주가가 방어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가 방어가 되지 않았다는 거는 시장이 무너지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주가가 하락했다는 것이죠. 시장에 주가 살리기를 하고 있는 이 가운데 이 가장 큰 테마가 바로 이차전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그 다음은 뭐겠습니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겠죠. 순위를 보게 되면요. 에코프로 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입니다. 앞으로 갈 길이 멀죠. 더 크게 상승을 해서 뛰어넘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상승을 해야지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를 폭등시킬 거고요. 시총을 어디까지 넘어설지 모르겠지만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엄청나게 단기간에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위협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종목만의 장점이 있죠. 가장 큰 무기가 있기 때문에 이 장점을 살려서 저는 시총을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런 무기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종목에 대한 이슈 그리고 인기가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검색량, 키워드라고 하죠. 키워드가 굉장히 증감하고 있습니다. 비율도 마찬가지로 다른 키워드 검색량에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고요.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증감도 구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의 가장 큰 무기는 제가 말씀드렸던 전고체 배터리 핵심인 황화 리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황화 리튬으로 판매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주가의 훈풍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정부에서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위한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요. 주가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상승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차트에서 볼 수가 있겠죠. 지금부터 차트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장 시작 때 영 퍼센트대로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오 점 팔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오 점 팔 하락한 구간 얼마죠? 오만 원으로 보실 수가 있죠. 자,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오만 원이라고 할 수 있겠고, 오만 원을 쭉 이어보게 되면요. 자, 이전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돌파할 때 저항을 맞았던 구간이었고 뚫게 되니까 큰 상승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오만 원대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 나오는 구간이었고요. 하락을 했을 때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죠. 오만 원대 이하로 떨어지면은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오만 원대 돌파를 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장대 양봉이 나온 걸 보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 오만 원대를 치느냐 못 받치느냐 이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지지를 해가면서 이 가격을 유지를 하다가 그 다음부터 큰 상승이 나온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오만 원대 유지를 하다가 앞으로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챙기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집중해야 되는 곳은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오백 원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팔만 원대까지 상승할 걸 보입니다. 팔만 원대를 쭉 이어보게 되면, 자, 이전에 최고점을 찍었던 구만 원 선 있죠? 구만 원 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했던 구간이고요. 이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만 원대를 뚫지 못하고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에 구만 원대, 팔만 원대는 돌파를 하겠지만 팔만 원대에서 약간의 가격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 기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큰 상승이 다시 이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이 나올 텐데요. 이때 수익을 다 챙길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영상으로 꾸준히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해보시면은 정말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긴밀하게 받은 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제가 세 종목씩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입니다. 추천드리는 시간 보게 되면 여덟 시 오십삼 분, 여덟 시 오십팔 분, 밑에 보시면 여덟 시 팔 분입니다. 세 종목 모두 장 전에 추천드렸다는 거를 여러분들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날짜 구월 이일입니다. 날짜를 눌러도 날짜가 나오고요. 그리고 드래그를 해도 드래그가 되고 스크롤을 해도 스크롤 다 됩니다. 포토샵을 쓰거나 수정을 하지 않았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오늘 추천드린 종목 디에스 단석, 센즈랩, 엠 팔십삼 종목이고요. 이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디에스 단석 종목이고요.
보시면 장 시작 때 삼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샌즈랩 종목이고요. 샌즈랩 종목 장 시작 때 일 퍼센트대 시작을 해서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죠. 세 번째 종목입니다. 엠 팔십삼 종목이고요. 엠 팔십삼 칠 퍼센트 시작을 해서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듯이 장 전에 추천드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보셨다면 이거 전부 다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셨다가요, 저희가 종목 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서 하셨어도 여러분들이 수익 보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다는 거고요. 오늘만 추천드린 게 아닙니다. 저번 주에도 추천을 다 드렸었는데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다 드렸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는 거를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세 종목만 딱 찍어서 수익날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이 부분 한번 보시면요. 구월 이일 월요일 오늘이죠. 오전 여섯 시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문자가 이렇게 옵니다. 종목들이 일곱 종목에서 일곱 종목 정도 오는데요. 그 중에서 디에스단선, 샌즈랩, 그리고 엠 팔십삼 종목 있죠. 이 종목들 중에서 제가 고르고 고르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기밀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기존에 있는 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한 배를 탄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좋은 정보를 왜 백 퍼센트 무료로 주는지 궁금하시는 분들, 의문이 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수익 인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정보를 통해서 수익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제가 수익 난 거 올려봐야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를 하셔서 수익을 보시고 이 수익 본 걸로 저한테 인증만 해주시면은 이걸로 끝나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있는 링크만 누르시면 되는 건데요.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입장해 두신 다음에 내일 오전에 나온 종목 받아보셔야겠죠. 자, 선택은 자유지만 기회를 놓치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장해 보셔야겠죠. 오늘 영상 보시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